성경을 읽을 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통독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성경을 펴서 처음에 보이는 그대로 하겠다는 분들도 있습니다. 안 읽는 것보다야 낫겠지만 반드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어느 날 성경을 폈더니 창세기 4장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는 말이 나와 이번에는 신약을 펼쳤습니다. 요한복음 13장 27절이 펼쳐지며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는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는 지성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. 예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사단도 예수님 앞에서 성경을 인용했습니다. 디모데후서 2장 15절입니다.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